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KTV 종합뉴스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회 뉴욕지부가 십육 일 플러싱 코리아나 연회장에서 오일육 혁명 오십 주년을 겸한 신임회장 취임식을 열었습니다. 김상수 인턴 기자입니다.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회 뉴욕지부가 십육 일 플러싱에서 오일육 혁명 오십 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박정희 대통령의 새마을 운동 등 한국 근대화 번영에 기여한 업적을 되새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십 년 전 오늘 오일육 혁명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의 조국 근대화와 최빈국에서 경제 대국이 될 때까지 우리 박정희 대통령께서 혁명을 해주셔서 현재 오늘에 이르기까지 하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제오 대부터 구 대 대통령까지 총 십팔 년 오 개월간 집권하면서 새마을 운동과 경부고속도로 건설, 기업 장려 등 한국 경제 발전에 크게 기여한 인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은 그 혁명을 일으키는데 근심도 하고 걱정도 하고 우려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박 대통령께서는 혜안을 가지시고 헌성을 다해서 국가 발전을, 발전에 기여하였던 것입니다.
이날 오일육 혁명 오십 주년 기념행사에는 피터구 시의원을 포함해 백오십여 명의 한인들이 참석해 박정희 대통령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대한민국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어, 식민제국으로부터 독립된 나라 중에 지금 가장 모범적으로 잘 발전된 나라입니다. 물론 경제적인 것뿐만 아니라 아, 민주화를 이룬 성과를 놓고 볼 때도 자랑스러운 일인데요. 어, 박정희 대통령 오일육 혁명 기념해서 어, 우리가 생각하고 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어, 대한민국 국민들이 물론 경제 발전을 위해서 군사 권력이 정치적 불안을 그 권력으로 어, 그 제어하면서 어, 그 조국 근대화를 이룬 것과 똑같이 또 우리 시민들이 어, 자진해서 요구했던 그 자유라는 민주, 정치적 민주제도라는 것.
박정희 대통령 기념사업회 뉴욕지부는 앞으로 회원들 간의 다양한 의견을 모아 박 대통령 기념사업회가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MKnews 김상수입니다.